안녕하세요 여러분, 잉글리쉬인코리언 닷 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보시다시피, as you can see, the uh, scenery has changed a bit. 어, 덴버에 있다가 지금 라스베이거스 집에 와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아주 밝은 조명 많은 길은 The Strip이라고 합니다. So 한국의 뭐 대학로이라고 하듯이 우리는 길이라는 의미로 도로, 로라는 의미로도 씁니다. So The Strip이라고 하면은 세계적으로 알려진 그 카시노 엄청 많은 아, 라스베이거스 Boulevard입니다. So 뭐 유흥가 아니면 바 많고 뭐 그러면은 Strip이라고 할 수 있듯이 아, 할 수 있고, 엘에이에 있는 바 많고 클럽 많고 어, 음악 공연장 많이 들을 수 있는데 Sunset Boulevard이라는 어, 길에 있습니다. 거기는 The Sunset Strip이라고 해요. 여기처럼. Okay, so 어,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어, 제대로 된 영어 강의 촬영하고 있습니다. 조금 쉬면서 우리 집 조경 마당 이렇게 담당했어요. I was in charge of the landscaping. 조경은 영어로 landscaping. I redid the landscaping of the garden. 음, 그리고 연등 여기저기 이렇게 배치하고 그렇게 제, 지냈습니다. I put these lanterns around and flowers around. 근데 지금 아, 촬영할 수 있는 좋은 장소 생겼으니까 앞으로 좀 규칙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미국에서 지내면서 아, 엿들은 표현. 아, 그냥 첫판 표현이라고 그 제목 짓지 않았던 이유는 아, 어떨 때 그냥 커피숍이나 밖에 나가 있을 때 옆 사람 대화 이렇게 듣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서도 아, 유용할 것 같은 표현 많이 접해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따로 한번 이 표현 다룬 적이 있지만 한번 복습으로 엿듣다, 의도적으로 엿들었을 때 쓰는 말랑 듣게 됐다. 별로 제 의도적으로 뭐 귀 구리면서 기울이면서 이렇게 뭐 들었던 거 아니고 그냥 듣게 됐어요. 영어로 다른 말 써요. 하나는 일부러 사람들이 작은 목소리로 얘기하고 있는데 좀 듣고 싶어서 귀 이렇게 기울이고, 기울이고 그 무슨 말 하는 거지? 나에 대한 말일까? 그러면은 I think they're talking about me. I'm gonna try to eavesdrop. So 원래 그 철자 보면은 eavesdrop, V 들어가는데 빨리 말할 때 그냥 eavesdrop. 그냥 그 V 없듯이 그냥 E S drop, eavesdrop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쓸 때 그 E A V E S D R O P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빨리 말할 때 그냥 I was eavesdropping on their conversatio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반대로 의도 없었는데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닌데 그냥 이 소식 들려왔어요. 듣게 됐어요. 그러면은 overhear이라고 합니다. Overhear. So 이 over 과도한 뭐 그런 over 아니고 그냥 I overheard, oversee 이 뜻이 그냥 주변 이렇게 살펴보다가 듣다가 이렇게 듣게 됐어요. So these are ten expressions that I overheard 또는 eavesdrop, eavesdropped <laughs> here in the States, in the U S. Okay, so 최근에 범죄, 그 실제 범죄 사건 다루는 다큐멘터리 어, 몇 개 봤어요. 몇 편 봤는데 씨에스아이나 그런 프로 보시면은 이런 표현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첫 번째 alibi. 한국 사람들이 외래어로 쓰는 것처럼 미국에서 물론 씁니다. So 근데 alibi 이렇게 꾸밀 수 있는 형용사 있어요. 많이 같이 가는 pair이에요. He has an airtight alibi. 이렇게 나왔습니다. 거기 프로에. So it's an airtight room. 원래 airtight이라고 하면은 공기 안 새는, 공기 안 통하는. So this studio, 이 녹음실 is airtight. So 공기 왔다 갔다 못하게 이렇게 막아 놓았어요. 그러면은 this room is airtight. 근데 확실한 그 alibi 얘기할 때 부재 증명이잖아요. 그 어떤 범죄 사건의 현장에 그때 그 일 일어났을 때 저 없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 proof, right? 그거는 alibi라고 하죠. 근데 airtight alibi 그러면은 확인되는 그 경찰들이 아, 조사할 때 확인할 수 있는, right? 어, 확실한 alibi 가지고 있다. So uh, he had an airtight alibi. 그는 airtight, 확실한 alibi 가지고 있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uh, watertight도 있어요. So it's watertight이라고 하면은 balloon 같은 거 이렇게 물 넣어도 새지 않잖아요. So watertight이라는 말 있고 airtight. 다른 tight, airtight, watertight 그 외에 없는 것 같아요. 예. Watertight하고 airtight. So uh, this bag is watertight. 그러면은 물 들어가도 이렇게 새지 않아요. 근데 반면에 어, 비 맞아도 이렇게 괜찮은 물건에 대해서 얘기할 때 it's waterproof. 그거는 약간 달라요. 밖에서 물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어 놓았으면은 waterproof이라고 하고, so this jacket is not waterproof.
비 맞으면은 물 그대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또 고무, 약간 고무로 된 다른 재킷 있는데 방송에서 안 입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비 와도 눈 와도 물, 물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waterproof이라고 합니다. Soundproof도 있습니다. 이 녹음실 soundproof입니다. 그러면은 소리 밖에 있는 소리 하나도 안 들리는, 그러면은 아, soundproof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sound tight이라는 단어 안 씁니다. 오케이, 근데 반, 반대요. 이렇게 반면에 아, 확실하지 않은, 확인되지 않은 알리바이 그 조사하는 사람에게 얘기했다. 그러면은 he has a shaky, 흔들리는 alibi, right? 이렇게 원래 shaky 떠는, 떨리는, 흔들리는. 그러면은 this balcony is kind of shaky. This chair is kind of shaky. 또는 wobbly 이라는 말도 씁니다. So his alibi is kind of shaky 이라고 하면은 아, 부실한 알리바이 되는 거죠. Alright, 믿음이 안 가는. So 이런 말도 있어요. Detectives moved on, right? 넘어갔어요. 형사들이 다음 용의자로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detectives moved on because he had an airtight alibi. So 그 용의자 확인되는 확실한 알리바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 다음 용의자로 넘어갔어요. 형사들이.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they didn't keep any secrets from each other 또는 현재형으로 they don't keep any secrets from each other. 아, 서로 너무 가까운 사이니까 어, 비밀 같은 거 아, 없어요. 어, 있었던 일 다 얘기하고 이렇게 그런 사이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uh, they don't keep secrets from each other 또는 어, 애인에 대해서 얘기할 때 I don't keep secrets from my girlfriend. We don't keep secrets from each other. Um, 또는 이렇게 반면에 서로에게 많이 얘기 안 하고 비밀로 하는 행동 많으면은 uh, they have a lot of secrets 또는 they keep a secret. They keep a lot of secrets from each other. 아, 또는 이런 말도 많이 써요. 이거는 비밀로 알고 있어. 그러면은 can you keep a secret? 이거 조용히 너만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은 어, 남에게 말하지 않을 자신 있어? 그러면은 can you keep a secret? I want to tell you something. 근데 남에게 얘기하면 안 돼. Can you keep a secret? 이렇게 씁니다. 아, 재밌는 표현으로 이것도 그 프로그램에 나왔어요. They were thick as thieves.
So thieves 원래 강도, 범죄자, 뭔가 남의 물건 이렇게 훔쳐가는 사람이죠. Thieves. 아, 단수형은 thief, 복수형은 thieves. So they were thick as thieves. 그러면 이렇게 가까웠어요. 아주 친한 사이였다. 아마 예전에 아, 강도 그런 일 하는 그런 행동하는 사람 아주 친하게 이렇게 갱 지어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고 돌아다니고 갱 만들어서 그러면은 they were thick as thieves이라고 하면은 부정적으로 들리지 않고 그냥 두 친구, 특히 뭐 자기 아들하고 어, 절친에 대해서 얘기할 때 they're thick as thieves 또는 과거형으로 we used to be thick as thieves. 예전에 우리 엄청 가까운 사이였어요. 그러면은 we used to be thick as thieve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Alright, 이것도 무슨 용의자, 용의자에 대한 어, 문장이었습니다. He still had a few tricks up his sleeves. 이거 아마 카드 여기 도박 도박하는데 카시노에 가면은 카드 이렇게 내놓을 거 아니에요? 포커 할 때 이렇게 펼쳐서 뭐 어떤 hand, 좋은 hand인지 아닌지. 근데 예전에 사람들이 그 도박하다가 사기 칠 때 여기 소매 안에 에이스 같은 거 좋은 카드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 딜러 몰래 여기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썼어요. 자기 받은 카드인 것처럼. 그러면은 tricks up one's sleeve 거기서 비롯된 그거는 어원이고, 아 근데 그 말은 아, 몰래 숨겨둔 상술, 사기, 속이는 방법 있어요. 또는 아, 이 설명 그 narrator 나와서 얘기했어요. 근데 그 사건 거기에 끝난 거 아니었어요. 거기서 끝난 일 아니었다? 그러면은 he still 아직도 아, 뭐 거짓말 할 거 있었다, 그 사람. 그래서 사건 거기서 마무리된 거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he still had a few uh, tricks up his sleeve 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So 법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재판, 소송 이거는 저거 해봤는데 이렇게 떨어졌어요. 안, 안 됐어요. 근데 또 하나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은 I still have a trick up my sleeve. He still has a trick up his sleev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도박 문화에서 비롯된 표현이고, 아, 이것도 소매에 관련된 표현. He wears his heart on his sleeve. So, 아, 여기 그 찾아보면은 이렇게 숨김 없이 말하는 사람, right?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그것보다 우리 아주 민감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많이 씁니다. So 마음은 소매에 달고 다니는 사람. 그러면 마음은 여기 있으면은 쉽게 당할 수 있고 쉽게 삐질 수 있고 마음 쉽게 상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때 he wears his heart on his sleeve. So 마음 좁은 사람, 소심한 사람 이런 의미로도 많이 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they took a deep dive into his academic records. They took a deep dive, right? 다이빙 할 때, 근데 깊이 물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어떤 의미일까요? They took a deep dive into his academic records. 그 사람의 재학 중 성적을 깊이 있게 조사했어요. 그 의미입니다. 근데 요새 deep dive 많이 씁니다. Uh, they, in preparation for the pres, uh, presentation, 발표 준비하는 과정에서 he took a deep dive into Korean politics. 뭐 이런 식으로. So 깊이 있게 공부했다. A deep dive into 뭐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it was an aha moment for detectives. So aha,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었다. 그러면 한국어도 그렇잖아요. 아하, 이제 알겠다. 뭔가 깨달음 있을 때, when you have a sudden realization. 그리고 realization 깨달음이고 조금 더 수준이 높은 어휘로 바꿔서 말하자면 epiphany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So he had a sudden epiphany. Aha moment 제일 편한 말이고 뭔가 깨닫게 되는 순간. He had an aha moment. It was an aha moment for detectives. 그거는 편한 영어고 그 다음에 realization 조금 더 어려운 말. I suddenly had the realization that 뭐 she didn't love me anymore. 갑자기 그 순간에 깨닫게 됐어요. 그녀는 더 이상 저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 순간에 알게 됐다. 그러면은 I suddenly had the realization that she didn't love me anymore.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고 aha moment. 아하, 저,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었다. So it was an aha moment for detectives 이라고 하면은 형사들한테 새로운 사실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어요. Alright, 그 다음에 it goes without saying, 말할 것도 없이, 말할 것도 없어요. It goes without saying that he's the greatest conductor in the world. So it goes without saying that Mozart was one of the greatest composers of all time, right? 역사상 최고 작가 중 하나였다는 게 이렇게 당연한 사실이잖아요. Right? Everybody knows. 누구나 다 알고 있다. It goes without saying. So it goes without saying that you're the best boss in the world. 사장님한테 조금 아첨 이렇게 하는 멘트죠. So 상사에게 it goes without saying you're the greatest boss in the world. But 그래도 <laughs> 조금 이렇게 뭐 부탁할 거 있으면은 그 다음에 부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버터 이렇게 발라주고 칭찬해주고 그리고 아첨은 영어로 flattery.
So your flattery will get you nowhere. 어, 아첨해봤자 나한테 소용없어. 그러니까 그런 말 하지 마요. 그러면 상사 대답할 수 있잖아요. It goes without saying that you're the greatest boss in the world. 그리고 상사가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아첨하지 마요. 그 쓸데없이. 그러면은 don't flatter me. So flattery 명사형이고 flatter someone, 누군가를 아첨하다, 좋게 말하다. 그러면은 flatter someone. So you don't need to flatter me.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없어요. 그런 좋은 말, 칭찬 같은 거 안 해도 돼요. Alright, 그 다음에 are you sitting down? You might want to sit down. So 이것도 씨에스아이나 이런 범죄 드라마 보면은 많이 나오는 말이에요. 특히 형사들이 어, 어떤 가족에게 전화 걸 때, 그쪽에서 받을 때 Are you sitting down? Is this Missus Robertson? Are you sitting down? I'm afraid I've got some bad news. 죄송하지만 아, 안 좋은 소식 있습니다. So are you sitting down? 혹시 앉아 계세요? 왜냐하면 아, 안 좋은 소식 있어서 안 좋은 사람들이 그러는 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 안 좋은 소식 너무 충격 받아서 기절할 수도 있잖아요. 특히 왠지 옛날 영화에 그런 장면 많이 나왔잖아요. 안 좋은 소식 듣고 막 기절하는, 쓰러지는 모습 많이 나왔죠, 옛날에. 네, 그래서 많이 써요, 형사들이. So, are you sitting down? I'm afraid I have some bad news. 그렇게 쓰고, uh, you scared me half to death. 너무 놀라서 죽는 줄 알았어요. So, 십 년 감수했어요. 아, 이렇게도 써요. So, you scared me half to death. Um, 우리는 half to death도 쓰고 you scared me to death도 씁니다. So 너무 놀라서 이렇게 죽을 뻔했어요. I almost died. You almost gave me a heart attack. Right? 심장 마비 될 뻔했어요. 걸릴 뻔했어요. 너무 놀라서. I almost 뭐뭐 할 뻔했다. I almost 뭐뭐라는 유형 이렇게 널리 쓰셔도 돼요. I almost had a heart attack. I was so scared. You scared me half to death. 아, 그리고 음, I think that incident took ten years off my life. 십 년 아, 그 감수했다. 그러면은 한국어로 얘기하듯이 영어로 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I think you took a year. 우리는 일 년 감수했다도 써요. Uh, it took a year off my life. It took years off my life. 이렇게 더 짧게 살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충격 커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사고 날 뻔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휠 이렇게 돌려서 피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간신히 아, 살아남았어요. 그러면은 I just barely survived that accident. I think the stress, the shock of it all probably took a year off my life. 이렇게 한국어로 말하듯이 똑같이 쓰셔도 됩니다. Alright, so 지금 예, 앞으로 이, 이 배경으로 촬영 많이 하려고 합니다. 한번 낮에 해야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 속지 마세요. Uh, don't be deceived. 사실 여기 사막이지만 추워요. <laughs> 오늘 겹겹이 입어야 했어요. 물론 제 고향인 콜로라도만큼 춥지 않고 낮에는 괜찮은데 밤 되면은 금방 추워져요. So, uh, 예, 앞으로 그, 이런 강의, 미국에서 듣게 되는 표현, uh, the expressions I overhear 이렇게 방송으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부자하고 그 유튜브 멤버를 위해서 여기 텍스트 자료 만들어서 유튜브 커뮤니티 페이지에 올리고 제 패트리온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댓글로 정리해서 올리셔도 되고. Thanks everyone for watching this edition of English in Korean, brought to you from lovely Las Vegas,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 bye.